룻기 3장 앞에서 예수 심장 찾아갑니다. 사라, 주님, 남의 것을 탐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부족하지도 않았는데 남의 것에 욕심을 내는 추악한 짓을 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내 것이 아니면 눈 돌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겠습니다. 룻기에서 가진 것 하나 없고 패배자인 시어머니 나오미를 룻은 죽음이 떼어 놓기 전에는 떠나지 않겠다고 합니다. 시어머니의 인품이 그의 영성이 어떠하였길래 며느리 룻은 이렇게까지 순종하였는지요. 나오미의 영성과 룻의 책임감의 영성이 돋보입니다. 과연 나의 인품은 어떠한가 돌아보게 됩니다. 보아스는 젊은 여인이 옆에 누워 있어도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책임감 있는 인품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지 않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나오미, 룻, 보아스 이 세 사람은 예수님의 심장을 품은 사람들이었기에 결국에는 예수님의 계보를 잇는 자들로 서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봅니다. 나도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영혼들을 바라보고 실천하는 미디어 전도자로 서겠습니다.